오늘은 병원에 예방접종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이제 검진 가볼까?
셋이서 밖으로 나가는 유일한 외출. 아직까지도 조금은 어색한 외출입니다. 어리둥절한 도겸이. 다행히 지금까지는 바구니 카시트가 무겁진 않습니다. 안전벨트 하기가 불편한 아기 카시트. 얼른 도윤이가 쓰던 카시트를 달아 쓰고 싶네요. 또다시 늘어나는 짐들 때문에 차가 점점 더 작아지는 느낌입니다. 청년 도약 적금을 들고 있는데 그게 만기되면 그때 큰 차로 갈아타야겠습니다. 그때까지 지켜봐 주실 거죠? 지켜봐 주실 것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햇살이 참 좋네요. 이때만 해도 따뜻한 봄이 왔을 때였어요.
저희 오늘 도겸이 접종이 있어가지고 접종하러 갑니다.
네. 2개월 2차 접종.
태어나면은 되게 접종을 많이 해야 되네요.
다소 거리가 있는 병원으로 향합니다. 거리가 꽤 되지만 가는 데는 이유가 있죠. 여기는 와이프와 제가 아는 지인이 다니는 병원이에요. 정확하게는 와이프 친척이죠. 처제 보고 있나? 처제가 먼저 와서 도겸이를 안아줍니다.
맞나. 니 보고 되게 좋아하네.
도겸아, 그렇게 좋아?
뭐지? 야.
이 병원은 새롭게 생긴 곳이라 아주 깨끗하고 원장님들이 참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엄마들에겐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사실 엄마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나서 멀리서도 오고 한답니다.
자, 기저귀 갈러 갔다.
이렇게 접종을 하고 저희는 집으로 향합니다.
봄이 오나 오나 했는데 가는 길에 피어있는 벚꽃들.
와, 꽃 많이 폈대요.
올봄은 어떻게 보냈는지 기억이 나질 않네요.
자, 도겸이 내리자. 오늘 주사도 잘 맞고 잘했네, 이 도겸이. 쪽수하겠습니다.
이렇게 지하 주차장과 지상이 연결된 곳으로 이사를 오니까 너무 편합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이 제일 좋아요. 너무나 익숙한 우리 집 냄새. 도겸이도 이제는 알려나? 도겸아, 알아? 어? 너 혹시 배고프니?
짜짜짜짜.
안아주니까 괜찮네요. 밥이 아니라 앉아있고 싶었나 봅니다. 코아야랑 재밌게 놀고 있네요.
도겸아.
스와드롭으로 옷을 갈아입고 tummy time을 시켜보았습니다. 사실 이 녀석 처음부터 tummy time은 기가 막히게 잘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재채기를 하니까 입이 삐죽. 세상의 빛을 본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 녀석 100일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와이프는 100일상 서칭 중.
내가 고민했던 컨셉은 이거 어때요, 이거?
첫째 도윤이 때 한번 해봐서 그런지 익숙하면서 쉽게 느껴진다.
베이지 플루야.
어떤 100일상을 준비할지 궁금하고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도윤이는 이런 컨셉이었잖아. 약간 옛날 느낌인데 플라워 느낌 예쁘잖아. 이런 깔끔하니.
잘 잤니?
100일상 준비 예쁘게 해줄게.
밥만 먹으러 가자.
이젠 진짜로 배가 고픈가 봐요. 밥을 달라, 밥을 달라. 도겸이는 지금 허겁지겁 분유 먹방 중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태열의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 아직도 새벽 수유 중인 우리. 너 통잠 언제 잘 거야? 도윤이 하원 시간입니다.
감기 걸린 것 같고. 감기 걸렸네, 그지?
모르겠어. 갔다 올게요.
네, 잘 갔다 와요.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와이프. 힘내. 도겸아, 넌 아빠랑 좀 자자. 짐보리 육아 꿀팁인 거 아시나요? 이렇게 몇 번 튕기고 눕혀놓고 쪽쪽이를 물려놓으면 기다리세요. 더 기다리세요. 잡니다. 드디어 잡니다. 그렇다면 도망가야죠. 이렇게 성공합니다. 이렇게 반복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일을 합니다.
도윤이 왔어?
시끄러운 형아가 왔다.